네.
여기 보시면 여기 벽지에 날개라고 있는데 얇은 부분이 있습니다. 요렇게 비치면 좀 얇은 부분을 왼손, 왼손으로 잡고 벽지를 엄지검지로 이렇게 밀어서 요렇게 잡으시고 툭툭 펴세요. 그리고 삼각형으로 오른손 잡고 왼손으로 여기를 잡고 여기 마감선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왼손은 가만히 있고 오른손으로 대각 붙여서 옆으로 앞으로 옆으로 돌아서서 벽지를 이렇게 엄지검지로 제껴요. 그런 다음에 풀어서 쭉 밑에 보시고 쭉 이렇게 하신 다음에 코너를, 여기 코너를 손으로 한번 눌러주세요. 눌러주시고 여기를 숨을 죽여서 쫙 여기도 숨을 딱 죽이고 이렇게 숨 죽이신 다음에 가위로 여기 삼각형을 잘라주세요. 여기를 딱 잘라주시고 이 부분 잘라내셔서 여기 아래로 딱 집어넣으세요. 집어넣으신 다음에 가위를 잡았을 때 이렇게 이 부분은 어차피 잘려나갈 거라서 잘라내셔도 상관없어요. 자, 요렇게 하고 오 밀리미터 헤라로 칼날을 한 칸만 칸을 해서 엄지로 누른 다음에 커트. 그 다음에 헤라를 요렇게 대시고 칼은 다섯, 여섯 칸 빼서 쭉 손목을 돌려서 요렇게 버리실 때는 벽지를 이렇게 접으신 다음에 버리시고 칼을 커팅 한번 하고 칼을 꽂아 놓은 상태에서 헤라 움직이고. 아! 아이고! <laughs> 너무 세게 했습니다. 칼을 다른 걸로 한번 주시겠어요? 칼.
칼 커팅 한번 한 다음에 안 잘렸으면 이렇게 다시 한번 커팅을 하고 나서 잘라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벽지가 안 잘려요. 또 커팅 한번 하고 이렇게 헤라를 대고 이렇게 떼주셔야 벽지가, 벽지가 안, 안 찢어집니다. 여기 이 부분은 이렇게 헤라를 대고 코너에 헤라를 대고 이렇게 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천장 마무리 하시면 돼요.
근데 저를 이, 이 바로 붙이지 말, 저 안에 초벌이라고 뭐 망사 비슷한 게 그런 게 있던데 그걸 바르고 하던데.
아, 그거는 수업 내용이 조금 다른 내용이거든요.
예.
예, 그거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네. 끝.